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여자.
그래, 그 미친놈. 오늘 또 만났어. 완전 짜증나. 근데 진심, 신분 확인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통화를 하던 중
잠깐만.
자신의 집에서 누군가의 흔적을 발견합니다. 평소에도 이상함을 느꼈던 그녀는 방 안에 설치해둔 카메라를 확인해 보는데 집을 비운 사이 들어온 의문의 남자. 그에게 공격을 당합니다.
꼭꼭 숨어라.
고급 아파트에서 단란한 가정을 꾸리고 사는 성수.
잡았다, 잡았다.
여보세요?
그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백성철 씨 모릅니까? 아, 아는 사이 맞죠? 그 사람 말입니다. 이 아무래도 실종된 것 같아요.
그의 형 성철의 실종 소식을 전해주는 전화. 어린 시절 이후 연락이 닿지 않던 형의 실종 소식에 직접 찾아가 보기로 하는데, 가족들은 차에 남긴 채 홀로 낡은 아파트에 찾아온 성수는 관리인을 만나 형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언제부터 여기 산 건가요, 형은?
이 년 됐나? 형이 교도소에 있었다는 건 알고 있죠? 이 동네에 이런 일이 부지기수거든. 그냥 도망간 거 아니겠습니까?
오랜 시간 비워져 먼지로 가득한 집. 그러나 혼자 살았다 들었던 그의 집에서 누군가의 흔적을 발견합니다.
계약은 혼자로 했는데 왜요?
동거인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럴 리가 없는데.
한편 차에서 기다리고 있던 아내 민지는
나 저기서 놀면 안 돼?
알았어. 가서 놀.
오락을 하겠다는 아이들을 내보내고 홀로 기다리게 되는데 잠시 한눈판 사이 사라져버린 아이들.
호세야!
아이를 찾기 위해 한참을 찾아다니던 그녀는 다시 돌아온 차에서 아이들과 함께 이상한 남자를 발견합니다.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호세야, 호세야, 저기요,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 빨리 문 열란 말이야! 빨리 나오라고요!
이때 이들을 돕기 위해 나타난 한 여자.
거, 거기서 나오라고.
후줄근한 차림을 한 그녀는 전기 충격기를 들이대며 남자를 쫓아내는데,
괜찮으세요?
그녀의 도움으로 위기를 넘길 수 있었던 가족들은 그녀의 초대를 받고 그녀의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들, 들, 들어오세요.
보니까 서울 사시는 분들 같은데.
그렇게 얘기를 나누던 이들은 이곳에 방문한 이유를 설명하게 되는데
제 형이 이 아파트에 삽니다.
음, 그래요?
네, 삼백십칠 호.
갑자기 겁에 질린 채
나가.
나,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이들을 쫓아내려 하는 여자.
저런 변태 괴물 새끼들은 평생 격리시켜놓든가 해야 돼.
우리 형에 대해서 뭐 아는 거 있어?
그리고 순식간에 돌변한 그녀의 모습에 당황하며 쫓겨난 이들은
그만 좀 훔쳐보라고요. 제가 그 사람 때문에 미치겠다고.
이해하기 힘든 말을 전해 듣게 됩니다.
미치겠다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도대체 형이란 사람이 어땠길래? 사람들 불러서 집만 정리해요. 네?
뭔가 꺼림칙한 낌새를 눈치챈 그는
애들하고 먼저 가.
혼자 남아 조사를 해보기로 하는데
삼백십칠 호 말입니까?
그 집에 사는 남자요. 혹시 아시냐고요?
찾아가는 집마다 형의 얘기만 나오면 피하려 하는 사람들. 그러다 초인종에 그려진 표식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빠 집에 안 계시는데요?
엄마랑은 같이 안 살고 있니?
어떻게 하셨어요?
동그라미, 네모, 세모 등으로
사백십사 호 남자도
거주하는 사람의 성별과 수를 나타낸 듯 보이는 표식들.
여자 한 명, 아이 두 명. 삼백십칠 호 남자 한 명.
그리고 형의 이름의 통장에서 또 하나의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 동부 할인마트. 자신의 집 근처에 위치한 마트가 형의 거래 내역에 찍혀 있던 것. 한편 그가 이상함을 느끼던 그 시각.
어, 엄마 금방 들어갈 거야.
먼저 집으로 돌아온 가족에겐 이미 위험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기다리고 문 열어주면 안 돼?
문 열어주지 마.
누군가 들어오려 한다는 아이의 전화를 받고 다급히 집으로 달려가는데
비밀번호가 틀립니다.
문이 열리지 않자 부셔버릴 듯 문을 두드리는 방문자. 그리고 팔 층에서 멈춰 움직이지 않는 엘리베이터와 아이들의 비명소리. 마침내 민지가 도착하는데 이때를 노리고 습격하는 방문자. 갑작스런 소란에 이유까지 나오며 상황이 정리되는가 했지만
괜찮으세요?
이게 얼굴이 보이지 않아서요. 정신 이상자의 소행 같기도 하고 그 선생님 집을 계획적으로 노린 것 같기도 하고.
이들을 향한 위협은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집 초인종에서 발견된 익숙한 표식. 낡은 아파트에서 발견됐던 그 표식은 자신의 집을 포함한 아파트 모든 곳에 그려져 있었고,
오백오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아이 한 명. 사백사 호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아이 세 명. 이백사 호 남자 한 명.
상황이 이렇게 되자 형을 찾기 위해 낡은 아파트로 향하는 성수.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을 지켜보는 누군가를 발견하는데,
은혜 옆집 사시는 분입니까?
형을 추적하다 마주한 한 남자.
은혜라면
그는 습격을 당했던 여자의 남자친구였고 그녀를 찾기 위해 이곳에 왔다고 말합니다.
신분 확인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실종되신 겁니까?
몇 달 전인가 갑자기 연락이 되질 않는 게입니다. 이렇게 잠수 탄 적은 없었거든요.
그때 이들 앞에 나타난 검은 헬멧. 그를 쫓던 이들은 옆방과 이어진 통로를 발견하고
이거 은혜방 아닙니까 이거? 어? 아 이거 무슨 개판이야 이거?
그곳에서 여성의 시체까지 발견합니다. 자신의 행적을 들키자 모든 증거를 인멸하기 위해 이들을 공격하는 남자. 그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 도망치던 성수는 아이를 발견하고
야, 무쪼 열어줘! 영호야! 아, 찾아! 영호야!
아이의 집으로 피하게 됩니다. 그가 들어온 집은 과거 도움을 받았던 여자 주희의 집이었고,
너네도 이사가?
응, 우리 집 진짜 되게 좋대.
집에 혼자 있던 주희의 딸 평화에게 도움을 받으려 하는데
평화야, 전화, 전화 좀 써도 될까?
아이를 따라 들어간 방에서 수많은 인형과 휴대폰을 발견하게 됩니다.
평화야.
이거 다 내 거야.
그리고 아이가 건네준 핸드폰과
여기.
이사갈 집이라며 보여주는 자신의 집.
이 아파트 우리 이사 갈 집.
게다가 사라진 자신의 형까지.
그만 좀 훔쳐보라고요. 제가 그 사람 때문에 정말 미치겠다고.
드디어 풀린 모든 의문들.
이게
지금껏 성수와 가족을 괴롭혔던 범인은 실종된 형이 아닌 형의 흔적을 찾다 마주했던 그녀, 주희였습니다.
정신 이상자의 소행 같기도 하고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
빨리 짐 싸, 평화야.
자신의 살집을 마련하기 위해 거주 인원을 체크하며 사람들을 죽이고 그 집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누가 여기 와서 살았던 것 같으냐 말입니다.
우리 너 이사 가는 거야?
성수의 형은 그 피해자들 중 한 명이었으며 그로 인해 우연히 성수의 가족을 마주하게 됐고 자연스레 그의 가족이 노려지게 된 것. 뒤늦게 정신을 차리고 위험을 알리려 하는 성수. 하지만 그곳은 이미 자신들만의 집이 아니었습니다. 가족의 위험을 알아차리고 다급히 집으로 향하려 하는데 과연 그는 위험에 빠진 가족들을 구하고 자신의 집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영화 숨바꼭질. 우리 집에 누군가 몰래 들어와 같이 살고 있다는 섬뜩한 설정. 내 집에 사람이 숨어 사는데 모른다는 게 말이 될까? 이런 의문을 갖게 했지만 충격적이게도 영화 속 모든 이야기는 실화였습니다. 도쿄에서 일 년간 남의 집에 숨어 살던 노숙자가 발견되고 남의 아파트에 숨어 살던 여자의 모습이 씨씨티비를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게다가 초인종마다 그려져 있던 표식, 이 또한 우리나라를 포함해 중국, 벨기에 등 여러 나라에서 발견되었다고 하는데 당장 초인종 표식, 낙서라고만 검색해도 많은 영상과 괴담이 발견될 정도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렇듯 영화는 실제 사건들을 모티브로 제작되었기에 허상이 아닌 현실적인 두려움을 느끼게 해줍니다. 자신이 살 집을 마련하기 위해 거주인원을 체크하며 사람들을 죽이고 그 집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우리 또 이사 가는 거야?
자신의 공간,
이건 내 거야. 내 거라고.
자신의 집에 집착하는 주위의 광기와
우리 집이야! 우리 집이야!
형에 대한 죄책감에 불안감을 안고 사는 성수. 누군가에겐 수준 이하의 스릴러라 불릴 수 있지만 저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인 영화였습니다. 범인과 낙서, 힌트와 트릭을 교묘하게 배치해 더욱 깊이 빠져들게 만드는 영화. 귀신보다 더 소름 돋는 이야기, 영화 숨바꼭질. 한 번쯤 시청해보시길 추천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끄기 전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신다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무쪼였습니다.